안녕하세요, 열쓰입니다. 제가 얘를 처음 본 곳은 네, 큐텐입니다. 포인트로 구입을 했고요. 얘를 딱 처음 봤을 때 뭔가 필이 팍! 한편으로는 아니 배터리가 없는데 어떻게 이 LED 불빛이 나온다는 거지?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얘가 뭐냐면요, 샤워 온도계, 네, 목욕 온도계입니다. 물을 이렇게 받아놓고 얘를 푹 찔러서 온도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쓰는 샤워기 있죠. 거기 이음새에 얘를 연결을 합니다. 그리고 얘를 통해서 물이 이렇게 지나갈 때 그 물 온도를 측정해서 보여준다는 거죠. 옳다커니 얘다. 특히나 아이를 키우거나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한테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이 물 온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뭐 저 역시도 아, 보기에는 이래 보여도 아, 굉장히 민감한 피부를 <laughs> 갖고 있어가지고 위치차를 이용해서 내부에서 전력을 공급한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부서지지 않은 한 반영구적으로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옛날에 이 중국발 제품 중에서 하, 비슷한 제품들이 있었는데 얘네들 안을 까보니까 아, 배터리가 있네? 의심이 되기는 하지만 뭐 잘 만들었겠죠. 저희 집 화장실입니다. 책상보다 깨끗하다는 변기 따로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, 예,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요 몽키 스패너 있죠? 몽키 스패너. 이 몽키 스패너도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샀는데 이 몽키 스패너 하나 있으면은 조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자, 여기를 보시면 요 부분 있죠? 얘를 제거한 다음에 얘를 설치를 해주면 된다고 해요. 아, 요렇게인가? 이 물이 요렇게 지나가면서 위치 에너지를 생성하고 그걸로 전력을 만든 다음에 온도를 표시하고 물 온도까지 체크를 한다는 아, 그러한 신박한 아이템이라고 하네요. 제가 요 몽키 스패너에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요 손가락 한번 까딱 하면은 조립이 완료되겠죠. 자, 하나 둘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. 아, 참고로 얘는 요렇게 머리가 돌아갑니다. 튀는 거 아니겠지? 오! 오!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이 온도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지금 이십오 도, 이십육 도, 따뜻해 따뜻해. 삼십이 도, 아, 쭉쭉 올라가네. 삼십칠 점 오 도, 삼십팔 도, 삼십구 도, 사십 도. 아, 야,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. 다 젖었네. 다 젖었어. 다 젖었네. 설치 간단했습니다. 그리고 연결하자마자 물 트니까 바로 온도가 체크되더라고요. 그리고 보일러 틀어서 뜨거운 물 틀어보니까 얘 제대로 동작했습니다. 참고로 제가 어디서 그냥 줍줍해서 들은 얘기인데 삼십구 도가 샤워하기에 가장 적합한 온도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삼십구 도로 맞춰가지고 한번 빡빡 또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써보고 말썽 일으키면 또 정보 공유해드릴게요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 영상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고요. 지금까지 더로그 열쓰였습니다. 바이! 이렇게 아, 풀어주면 되겠죠. 풀어주... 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